아, 드디어 마스크를 안 해도 되네요. 드디어. 그래도 이제 뭐 오미크론이나 막 변이 이런 게 또 있을 수도 있으니까 좀 확진자가 좀 줄어들 때까지는 좀 안전하게 좀 하는 게 좋을 것 같고, 음, 한두 달은 더 하는 게 낫지 않을까 싶은데. 테크노이즈. 그, 그 거북선 블랙이라고 그 압구정 로데오 거리에 거북선이라는 라운지가 있어요. 어, 여기 이제 그 저랑 엘루이 그리고 아레나 바운드 이렇게 같이 클럽에서 일했던 그 친구는 이제 바텐더인데, 그러니까 엘루이 초창기 엘루이 말고 두 번째 엘루이, 그때 이제 처음 알게 돼가지고 아레나 바운드 이제 또 같이 하고, 이 친구는 바텐더예요. 근데 이 친구가 여기 이제 사장님인데, 거북선 블랙이라고 옆에다가 또 하나 더 냈어. 어, 음악은 이제 뭐 클럽에서 나오는 뭐 메인스트림 음악은 아니고 언더그라운드 뮤직을 음, 좀 틀고 있는데, 이 가게에서 거기서 그 테크노이즈랑 파티를 하게 됐습니다. 이게 타임을 짜다 보니까 다 이제 아레나 바운드, 우리 또 바운드 레지던트 출신들이 많아요. 이 매드비츠, 카이트, 제이프, 이게 다 바운드 열심히 했던 그 동생들이고, <laughs> 이 제이프 트라이드는 그 친구들이죠. 그 제로투 댄스에, 아예 제로투 음악에 이은 요즘 그 뭐야 코카인, 어? 졸라 유행하잖아. 이제 그거 만든 동생들이고, 음, 아무튼 그래서 원래 오월 말에 이걸 하기로 했었는데, 자, 이게 이천십구 년도 언제지? 아무튼 이천십구 년 이월인가 막 그랬는데, 그리고 어 여기다. 이, 여기, 이때가 이제 거북선에서 했었을 때. 여기는 더 볼룸 라운지, 음, 여기도 했었지. 그래서 아무튼 그 삼 주 전인가 연락이 왔어요. 그 거북선 블랙을 이제 새로 오픈을 했는데, 그 형 예전에 했던 그 테크노이즈란 파티를 좀, 좀 한번 좀 해줄 수 있냐.
아, 물론이다. 그래서 이제 오월 말에 잡았던 건데, 어, 약간 티엠아이를 말하자면 제가 그 막내 때부터 이 클럽에서 나오는 음악 말고 이제 언더그라운드 음악을 그러니까 좀 게릴라성으로 이렇게 이벤트식으로 좀 파티를 좀 기획을 해서 진행을 했었어요. 그래서 마침 또 여기 또 오픈해가지고, 그래서 삼 주 전에 여기 거북선 블랙 한번 가게를 갔다 왔는데, 어, 뭐 잘 해놨어요. 인테리어도 좀 굉장히 좀 특이하고, 어, 그래서 아무튼 이 친구도 원래 촬영을 하기로 했었는데 제가 갑자기 강원도 양양을 가는 바람에, 어, 촬영이, 촬영을 그래서 다음 주 평일로 좀 미, 미뤘거든요. 그리고 이 파티도 좀 날짜를 좀 주-, 다시 좀 조율을 해야 돼가지고, 아, 이거 진짜 재밌었는데. 아, 자, 그래서 보면 디제이들도 참, 음, 많이 돌아다녀. 그 광섭이, 아, 그 거북선 사-, 사장 동생, 걔를 다음 주 평일에 촬영을 하고, 어, 그 파티, 그 테크노 파티, 그건 좀 날짜를 좀 조율을 해봐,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아, 이거 빨리 하고 싶은데 그것도. 그리고 <clears throat> 그 양양 어차피 거기 가서 막 몇 달 살다 오고 그런 게 아니라 서울을 왔다 갔다 할 거예요. 쉬는 날 서울 와가지고 뭐 촬영도 해야 되고 또 편집해서 그 올려야 되니까. 그 옆에 주문진하고 양양, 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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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천해변, 거기 이쁜 카페가, 이쁜 카페가 엄청 많아요. 그리고 그 주문진 그 시내 그 생선구이 막 맛있는 데도 있고, 어, 일할 때는 그래서 좀 집중해서 일하고, 촬영할 수 있으면 이제 또 시내 나가서 이렇게 좀, 음, 그 양양분들 어떻게 사는지 <clears throat> 어, 좀 담아볼 수 있으면 담아보고, 또 이, 좀 일상도 좀 찍고, 어, 그렇게, 어, 좀 해볼 생각입니다. 주 오 일 일하고 이틀 쉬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일단 우선 내일 가봐야 좀 알 것 같은데, 음, 어차피 뭐, 뭐 서울 왔다 갔다 할 거니까. <laughs> 아, 아예 가는, 가는 건 아니에요. <laughs> 음, 아무튼 잠깐 아는 동생이랑 그 커피 한 잔 마시기로 해가지고. 와, 날씨 진짜 좋다. 아, 맞다. 그리고 아, 그 화면이 살짝살짝 흔들린다 그래가지고 그 짐벌이 있으면 좋을 것 같다 그래서, 아, 짐벌도 사러 가야 되는데. 아, 아, 그래도 사람들이 여전히 그 마스크를 다 쓰고 다니네. 아, 아직은, 어, 벗고 다니기 좀 그래. 무서워. 아, 참. 그리고 어, 제가 디제이들 그 형 동생들한테 그 디제이 삼행시를 좀 받았거든요. 재미로. 한 삼십 개 좀 안 되는 것 같은데, 어, 이거를, 어, 제가 그 구독자 천 명이 달성했을 때 내가 좀 이렇게, 이렇게 모아가지고 묶어서 지금 올리려고 그러니까 영상은 다 받아놨는데, 이게 구독자 천 명 하기가 <laughs> 야, 역시 쉬운 일이 없어. 아, 이거, 아, 아무튼 천 명이 달성했을 때 그때 올리려고 하고 있어요. 내가 생각하는 디제이 매력이란 그거랑 디제이로 삼행시 이걸 좀 받아놨어요. 일단 목표 천 명 할 수 있어. 지금 거의 그 컨텐츠를 그 맨땅에 지금 헤딩하는 식으로 <laughs> 만들고 있는데, 어, 뭐라 그래야 되지? 아, 일단 제가 좀 질문이 좀 체계적이지가 않잖아요. 근데 뭐 제가 뭐 다큐멘터리 채널을 하는 것도 아니고, 아, 잠깐만, 터널이다! 제가 그 다큐 채널은 아니니까, 잠깐만요, 또 터널. 아, 아, 이렇게 길어. 어. 아무튼 제가 그 다큐 채널을 이렇게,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컨셉은 아니라서 약간 전문적인 채널들 막 있던데, 많던데, 어, 그분들 것 좀 찾아보시면 될 것 같고, 저는 좀 더 좀 가볍게, 어, 좀 라이트하게, 좀 편하게 시청 좀 해주시, 해주시면, 어, 감사하겠습니다. 그래도 무슨 일 하는지, 왜 일을, 왜 이 일을 하게 됐는지, 그리고 또 얼마 버는지, 이 세 개는, 어, 내, 내가 그냥 찐으로 궁금하기 때문에 그건 무조건 물어볼 거고, 나머지는 이제 좀 즉흥으로. <clears throat> 아, 근데 날씨, 날씨 너무 좋다. 와, 이거 이제 곧 확 더워지겠는데? 와.
아, 그래도 마스크 뭐 해제되니까 뭔가 어, 기분이 좀 상쾌하고 아무튼 뭔가 뭐 자유가 된 그런 느낌? 해방된 느낌? 그래도 오미크론 조심하세요, 코로나. 뭐 굳이 아플, 아플 필요 없으니까 마스크는 좀 당분간은 하고 다니고 그러는 게 좋겠죠. 어, 지금까지 뭐 아직 마스크 벗고 다니는 사람은 못 봤어. 그 제가 가는 탄비치가 옆에 바로 서피비치거든요. 그 탄비치 혹시 놀러 오실 분들은 음, 저한테 연락하세요. 뭐 인스타 디엠 보내도 되고, 남자들은 연락하지 마시고 뭐 물어보지도 마세요. 짜증나니까. 아이고, 어. 아, 잠깐만, 너무 밝은데 또. 어우, 시원해. 이게 짐벌을 사야, 사야 되긴 할 것 같아. 이게 짐벌 사야겠지, 빨리. 다, 다음 주에 바로, 바로 살게. <laughs>
아니 형 내일 아침에 사고 출발하세요.
아니야, 그, 내일, 아니야, 일어나서 바로 가야 돼. <laughs>
아, 짐벌 사야 되는데.
기름도 거의 만땅 채워놓고. 아, 근데 기름값 너무 비싼 거 아니야? 아, 그 전쟁 진짜. 이, 이 시대의 전쟁이야. 아, 좀 그만해라 좀, 전쟁. 아, 진짜. 불쌍한 시민들만 그거. 아, 군인도 불쌍하고. 아, 좀 전쟁 빨리 끝났으면 좋겠네요. 아, 참.